세계로 통하는 생명선인 우리의 바다. 최근 배타적 경제수역을 둘러싼 갈등과 영해의 안전을 위협하는 무력 도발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각국은 과학기술 역량을 집중하여 영해 안전 확보에 핵심이 될 무기체계 개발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영해 수호신 차기호위함 전투체계. 차기 호위함은 해양 방위권역 내 책임해역 감시 및 방어 전력으로 운용하며 전시에는 책임해역 내 해양 통제권 확보 및 해양교통로 보호 전력으로 운용할 수 있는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전투함입니다. 차기호위함 전투체계는 전투지휘를 수행하는 전투관리체계를 중심으로 중거리급 탐색레이더, 추적레이더, 전자광학 추적장비 및 어뢰음향 대항체계로 구성되며 함포, 유도탄, 어뢰 등의 무장을 연동 통제하여 대공전, 대함전, 대잠전 및 전자전 등의 전투 임무를 효율적으로 수행 가능하도록 합니다. 차기호위함 전투체계는 적 전투기 및 대함미사일 등의 대공 위협 세력에 대응해 다층방어 개념의 대공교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중거리급 탐색 레이더는 공중위협을 원거리에서 탐지 추적하며 추적 레이더 및 전자광학 추적 장비를 이용해 표적을 정밀 추적할 수 있습니다. 전투관리 체계는 표적 정보 처리 및 자동위협 평가를 실시한 후 최적의 무장을 할당하여 교전을 수행합니다.
대함유도탄 방어유도탄은 할당된 표적에 대해 요격미사일을 발사하여 격파하며 근접방어 무기체계는 자함에 근접한 위협을 최종 공격하여 무력화합니다. 차기호위함 전투체계는 센서 및 데이터 링크로부터 수신한 대함 표적에 대해 함대함 유도 무기체계 및 함포를 사용한 대함교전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기호위함 전투체계는 국내 최초로 대잠전 기능을 개발 적용하였습니다. 어뢰 음향 대항체계는 적의 어뢰 공격을 조기에 탐지 기만할 수 있으며 탐지된 적 잠수함에 대해 경어뢰를 발사하여 격침시킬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투체계 주요 설계사항입니다. 전투관리체계는 체계 신뢰성과 생존성의 향상을 위하여 전투체계 데이터버스, 정보처리 장치 등을 이중화하였으며 최신 아이티 기술을 적용하여 표준화, 계층화, 모듈화 기반의 개방형 아키텍처를 설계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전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종합 분석하여 체계의 안정적 운용을 지원하는 세계적 수준의 통합 시스템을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하였습니다. 전투체계의 핵심 센서인 탐색 레이더는 최대 이백오십 킬로미터 범위 내의 함정과 항공기를 탐지 추적할 수 있는 해상 조기 경보 및 전장 감시의 핵심 시스템입니다. 주요 부품인 반도체 송수신 모듈을 국산화하였으며 이를 통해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 개발을 위한 기반 기술을 확보하였습니다. 육상 시험 체계는 함정 탑재 전 전투 체계의 개발 성능 확인을 위한 시험 시설로 전투 체계의 주요 성능 및 기능을 사전 검증하였으며 다양한 환경 시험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개발 시험을 성공적으로 완료한 후 소요군 주관하에 운용시험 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국내 최초로 개발한 중거리급 삼 차원 탐색 레이더는 대공표적 탐지 시험을 통해 원거리의 전투기를 성공적으로 탐지하였으며 미사일을 모의한 예임 표적 탐지 시험 및 저고도 표적 탐지 시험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대공 사격 시험은 센서로 추적한 대공 표적에 대해 함포 사격을 실시함으로써 전술 정보 처리 능력 및 사격 제원 계산 능력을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자, 사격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삼, 삼, 이, 이, 일, 일, 발사! 발사.
사격 시험 결과 평가 기준 내에 탄착이 형성됨을 확인하였습니다. 대함 사격 시험에서는 함 탑재 센서로 탐지 추적한 십이 킬로미터 거리의 대함 표적에 대해 함포 사격을 실시하였습니다. 전투체계 주요 센서를 통해 획득한 표적 정보를 기반으로 전술 정보 처리 및 사격 제원 산출 절차를 거쳐 함포 사격을 실시하였습니다.
대함 표적을 격침시킴으로써 구축함 대비 동등 이상의 사격 성능을 입증하였습니다. 최신 국방과학기술의 융합체, 차기호위함 전투체계. 대한민국 영해를 굳건히 지키는 수호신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해양 영토권 분쟁은 더한층 심화되고 있으며 선진 해양 강국의 해군력, 특히 잠수함의 증강으로 그 위협은 더욱 증대되고 있습니다. 차기호위함 소나 체계는 음파가 부딪혀 되돌아오는 반사음을 감지하여 은밀하게 기동하는 적 잠수함을 찾아내며 수중에서 발생하는 소리를 감지 식별하여 자함을 공격하는 어뢰를 탐지 경보하는 체계입니다. 또한 잠수함을 탐색하는 가운데에서 어뢰도 탐지할 수 있습니다. 체계 장비는 음파를 송신하고 수신하는 수중장치, 음향신호를 생성하고 자료 처리를 수행하는 삼 종의 캐비닛과 탐지 및 표적 정보를 전시하고 운용하는 콘솔 등으로 구성되며 함정에서 운용합니다. 체계에 사용된 주요 핵심 부품 및 적용 기술은 최첨단 modeling and 시뮬레이션 기법과 최신의 이론을 바탕으로 국내 독자 개발하였습니다. 제작이 완료된 개발 시제품은 육상과 수조에서 기능 및 성능을 검증하였으며 내구성과 신뢰성 확인을 위해 환경시험이 병행되었습니다. 또한 수많은 해상시험으로 체계 성능 향상과 운용성을 개선하였으며 전력화 장비에 반영하였습니다. 체계 장비는 조선소에 인도하여 인천함의 선적, 소나 장비실 등에 설치하였습니다. 운용시험은 소요군 주관으로 육 개월간 수행하였으며 정박 및 항해 시험으로 차기호위함 소나 체계의 우수성을 입증하였습니다. 특히 실표적 탐지 시험은 구축함과 함께 삼 계절에 걸쳐 실시하였습니다.
잠수함 탐지, 방위 백오십이 도, 거리 만 천오백 야드 추적 중.
어뢰자동경보 방위 이백사십육 도.
액티브 패시브에서는 안 잡힙니다.
어뢰경보 백구십육 도, 경보시간 이십삼 시 이십이 분 공팔 초. 어뢰 확인 완료. 추적 상태 정상.
차기호위함 소나 체계는 순수 국내 기술로 설계 제작함으로써 기술적, 경제적, 군사적으로 큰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이며 차기호위함 소나 체계의 개발 성공으로 대한민국 해군의 대잠전 수행 능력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바닷속을 밝히는 차기호위함 소나 체계.